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다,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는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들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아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놈과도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또 멀리 워싱턴에 사시던 분들 이렇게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참 반갑습니다. 네, 날씨가 굉장히 무더운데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고 팔월 내에 아마 이런 폭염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도봉교회가 창립 오십육 주년을 맞이해서 지난주에는 우리 창립기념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우리 도봉교회가 희망을 주는 교회가 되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신 말씀을 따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어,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세상에 지금 희망을 보지 못하고 있지만 교회가 희망이구나, 우리 성도들에게 희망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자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오늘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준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데, 특별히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도봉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열린 문을 하나님이 두셔서 그 열린 문으로 우리 교회와 또 성도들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쳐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빌라델피아 교회는 칭찬만 들은 교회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그러니까 주님은 어, 거룩하시고 진실하신 분인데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열쇠를 가진 주권을 가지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고 열면 닫을 사람이 없는 주권자이신 거죠. 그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그 주권자 주님께서 빌라델피아 교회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축복하시냐 하면 팔 절 전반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뭘 두었다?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자가 없으리라. 어, 저는 오늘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열린 문을 주신 그런 우리 주님께서 우리 도봉교회에 열린 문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십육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오늘의 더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었는데, 앞으로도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 앞에 열린 문을 주신 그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 받고 또 그 열린 문으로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교회, 우리 빌라델피아 교회의 축복을 가진 우리 도봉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에도 열린 문을 하나님이 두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자녀에게, 또 여러분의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열린 문을 주시는 그 은혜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고 또 흘려보낼 수 있는 넉넉한 은혜의 삶이 여러분의 삶에도 가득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왜 주님께서 빌라델피아 교회 앞에 이렇게 열린 문을 두신 걸까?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팔 절 중반절 이후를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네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그러니까 주님께서 아세요, 모르세요? 다 알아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알아요. 우리의 마음에 생각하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다 아시는 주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중심에도 선한 것을 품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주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에 악하고 추하고 더럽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주님 그거 다 아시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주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외적인 모습도 경건할 뿐만 아니라 내적인 경건함을 유지하고 우리가 거룩하고 진실한 주님처럼 오늘 우리 안에도 진실과 공의를 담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을 힘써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하여 내가 다 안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뭘 얘기하시냐면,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주님이 아시는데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했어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지켰다는 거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미루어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좋은 환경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그 당시에 부유한 사람, 뭐 굉장한 세도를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을 거예요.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었지만, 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내 말을 지켰대요. 주님의 말씀을 지켰대요. 그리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대요. 여러분, 빌라델비아라고 하는 지역은 어, 이제 부유한 도시예요. 어, 그런데 이 부유한 도시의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작은 능력이라고 하는 단어가 미크란, 뒤나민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것은 직역하고 그 의미를 더 들어가 보면 능력이 거의 없느냐. 그러니까 능력이 거의 없는 아주 가난한, 그리고 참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어려운 이들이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말씀을 지켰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배반하지 않았어요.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주님께서 이제 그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하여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그렇게 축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저는 도봉교회 와서 이제 우리 김준호 원로 목사님 뒤를 이어 목회한 지 벌써 십육 년째 되어져 가고 있는데, 사실 우리 김준호 원로 목사님 뒤에 와서 목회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저 어른이 하셨던데, 예? 그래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저를 걱정했어요. 야, 너 큰일 났다. 이제 너 죽어났다. 응? 너 김준호 감독 뒤에 가서 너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응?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견뎌왔어요. <laughs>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예, 제가 우리 어르신은 큰 능력을 가지셨고, 예, 그런데 하여튼 잘 지내왔는데, 제가 도봉교회 와서 볼 때마다 참 감사해요. 왜냐하면 너무 성도님들이 귀하고 또 존귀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는 마음, 축복하는 마음이 가득해요. 우리 도봉교회 성도들의 분포도를 보면 작은 능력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
연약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어떤 분들은 외롭고 쓸쓸하게 지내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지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볼 때마다 아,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돈 많은 부자들이 많은 교회도 아니에요. 뭐 권력과 큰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는 교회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원로 목사님 때부터 우리 도봉교회를 뭐라고 불렀냐 하면 개미군단이다. 그렇게 불러서 개미군단이다. 그게 깜짝깜짝 놀라요. 연말에 우리 재정을 보면 아니 어떻게 우리 개미군단이 이렇게 재정의 결과를 만들었지? 깜짝깜짝 놀라요. 그만큼 우리는 가난하고 또 어렵고 힘겨운 가운데 지내는 우리 성도들이 계시지만 그분들이 사랑과 헌신을 여기 담고 정말 아름다운 섬김을 통해 선교의 사명 또 봉사의 사역들을 잘 감당하고 그렇게 이렇게 말씀을 지켜내면서 주의 이름 배반치 않고 신실한 믿음의 걸을 길을 걸어가고 있으니 얼마나 멋져요. 빌라델피아에게 주셨던 그 열린 문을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도봉교회 앞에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빌라델피아는 부유한 도시였잖아요. 거기는 포도주가 유명했어요. 근데 그 도시에는 그래서 술의 신, 술의 신이 있었고 이 술의 신을 대표하는 식물의 신 디오니소스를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소아시아의 다른 지역도 그렇지만 이 도시 역시 헬라 신전이 있고 그리고 이교적 행사가 아주 대단히 성대하게 치러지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기에 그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너무 어려워. 그래서 제가 성지순례 가보면 도시가 있으면 그 도시 외곽에 아주 척박한 산이 있는데 그 산에 굴에 파져 있어요. 근데 그 굴에서 기독교인들이 살았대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살 수 없어서 너무나 핍박과 너무나 어려움이 많으니까 쫓겨서 그래도 주님을 버리지 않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고 주님의 이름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그 외곽에 산지에다가 메마르고 척박한 곳에 굴을 파고 거기 들어가서 기거하면서 믿음을 지켰다는 거죠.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러니 우리 주님께서 빌라델피아 교회를 칭찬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지키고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고 핍박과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이름을 배반치 않은 이 빌라델피아 교회. 그러니 주님께서 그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비록 세상에서는 힘들고 어려운 일, 살, 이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저는 여러분들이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처럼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지켜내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여러분 어떤 환난과 시험과 어려움이 닥쳐오든지 절대 주님을 놓치지 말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말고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빌라델피아에게 주시는 주님의 축복을 보세요. 구 절 후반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그들로라고 했을 때 이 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사단의 회당에 속한 사람들, 그리고 힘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에요. 핍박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겠다. 굴복하게 하겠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 말씀을 지켜내고 이름을 배반치 않은 그 성도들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들로 하여금 보게 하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게 하신다면, 아멘, 그게 축복이죠. 저는 여러분들의 삶을 그렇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내세울 건 없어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세상이 볼 수 있게 해주시겠대. 그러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 절 중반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시험의 때가 있는데 그 시험의 때를 면하게, 지나가게 해주겠대요. 이 시험의 때는 언제이냐면 종말론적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기 이전에 대환란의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시록 십삼 장 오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거기 언급된 적그리스도가 통치할 삼 년 반의 시기를 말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시험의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재앙의 삼 대 칠 중 재앙이 쏟아지는 거야. 이런 재앙이 쏟아지는 가운데 바로 그런 시험의 때에 빌라델피아 성도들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시험의 때를 지나가게, 면하게 해주겠다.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겠다. 아멘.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들도 그런 때를 만나게 될 것이에요. 그렇게 정말 재앙의 때, 그 시험의 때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 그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우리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면 그 시험의 때를 지나가게 하죠. 그 시험의 때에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십일 절 말씀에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내가 속히 온다는 것은 곧 주님이 오신다는 거잖아요. 재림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양과 염소로 분리되잖아요. 그때 우리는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시험의 때를 우리가 지나가고 시험의 때를 우리가 하나님의 주님의 보호 속에서 극복하며 넘어가게 될 때에 주님 오실 때에는 분명히 양과 염소로 구분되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양의 자리에, 천국의 자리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면류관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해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것을 굳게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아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믿음 아니에요? 이 믿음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돼. 이 믿음을 놓치지 말아야 돼. 이 믿음을 굳게 잡으면 그러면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이 약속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 믿음을 우리가 굳게 잡으면 우리는 면류관을 빼앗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마지막 때에 오늘 우리가 어떤 환경과 어떤 환난과 어떤 시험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을 굳게 잡고 흔들림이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님이 약속하시는 말씀이 또 있어요. 십이 절 말씀에 이기는 자는 내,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이기는 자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환난의 때가 오고 시험과 어려움의 때가 오지만 내게 주신 이 믿음을 놓치지 않고 꼭 붙잡고 우리에게 있는 면류관 빼앗기지 않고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지켜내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면 그 이기는 자에게는 세 가지 약속이 주어져요. 첫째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가장 중요한, 가장 쓸모있는 쓰임받는 자리에 세워지는, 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모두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 도봉교회의 기둥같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의 사인이야. 너는 내 것이다 라는 그런 사인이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한 성도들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주는 거예요. 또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겠다. 그 새 이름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새겨지는 거죠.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시험의 때가 오고 환난의 때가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시험의 때, 환난의 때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꼭 붙잡고 면류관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우리 모두가 시온산에 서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상징적인 의미가 십사만 사천 아니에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반열에 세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마를 보니까 그 이마에 주님의 이름이 기록된 거예요. 주님의 이름이 기록. 너는 내 것이야. 주님의 이름이 기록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모쪼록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의 기둥이 되고 여러분이 시온산에 거하는 십사만 사천 명의 거룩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우리 주님이 열린 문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도봉교회도 우리 주님은 열린 문을 두신 줄 믿습니다. 이제 열린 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악한 것도 이 문을 닫을 수 없습니다. 주님이 열어놓으셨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이제 우리는 그 은혜를 어떻게 해야 돼? 세상을 향하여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고 세상을 향하여 또한 희망을 보여주는 교회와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이 있었지만, 능력이 거의 없었지만 말씀을 지켰어요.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우리 도봉교회 성도들 그렇게 능력이 많은 것도 아니라 할지라도 괜찮아요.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지키며 또 우리가 이제 주님의 이름을 배반치 않고 그렇게 우리가 내게 주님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어떤 환난과 어떤 상황이 내게 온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셨던 그 축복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교회의 아름다운 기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할 줄 믿습니다. 오십육 년의 시간이 선배님들의 그 헌신과 땀과 눈물과 기도로 이루어진 시간이라면 이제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그 땀과 눈물과 헌신과 희생을 여기에 담을 때 앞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도봉교회는 미래를 만들어가고 우리 다음 세대를 잘 세워가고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는 복된 교회로 아름답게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우리 도봉교회 앞에 열린 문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그 문을 닫을 자가 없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 사랑, 축복을 받고 또한 세상을 향하여 흐르게 하는, 흘려보내는 우리 도봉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일어나.